캔들의 어떤 변동성들이 좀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물 밑으로 내려온다 그러면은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변동성들이 조금 크게 나온 어, 종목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알파프로입니다. 자, 오늘 시장은 전체적으로 어, 제약 바이오의 어떤 음, 변동성들이 조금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어, 제약 바이오 쪽의 순환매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면서 어, 테슬라의 어떤 주가 급락이 이차 전지의 차익 매물을 좀 음, 실현하고 있는 그런 시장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지금 시장의 변동성은 계속 커질 것입니다. 앞으로도 시장 변동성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어, 시장이 연출될 것이고, 어, 공매도가 이제 삼월 달에 어, 재개가 되면 어, 아무래도 그 변동성은 음, 개별 종목별로 어, 큰 변동성을 좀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오늘 어, 삼성전자, 아, 삼성그룹주, 특히 어, 삼성생명, 어, 왜냐하면 음, 이제 상속세 재원 관련해서 상속세의 어떤 어, 가격, 어, 그러니까 세금 금액이 오늘 어, 확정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러한 부분들이 조금 이슈가 되는 부분도 어, 개별적으로 좀 나타나고 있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전에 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어, 다시 예, 제약 바이오 순환매 한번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방송에서 어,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어, 오늘 뭐 영진약품도 어, 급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에, 대웅, 그쵸? 대웅, 어, 그리고 어, 현대바이오, 오늘 현대바이오는 다시 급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죠. 박셀바이오 역시 지금 보시면은 무상증자 아, 이슈로 또 한번 어, 급등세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어, 제약바이오에 정확하게 에, 분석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어, 최선을 에, 지속적으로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현대약품입니다.
자, 현대약품 오늘 급변동성을 좀 보여주면서 대량 거래를 지금 음, 수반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대, 현대약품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미에로화이바, 그쵸? 어, 식이성 음료, 어, 이 부분이 이 조금 부각이 됐던 부분인데 오늘 어, 조금 새로운 이슈가 좀 부각이 됐습니다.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제약바이오 어, 바닥권에서 여러분들이 이 조금 음, 잘 보셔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어, 왜냐하면 어, 제약바이오 쪽은 어, 좀 변동성들이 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 현대약품이 이 급등세를 보여주는 것은 바로 이, 이 뉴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현대약품이 한국 산도스와 또 중추신경계의 약물 항우울제에 관련해서 어, 세계의 브랜드 약품에 대한 어, 국내 공동 프로모션 협약 체결. 어, 아무래도 어, 지금 보시면은 어, 제약 바이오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기술 이전이나 어, 임상실험 결과 이러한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주가에 큰 영향을 주고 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어, 신풍제약, 여러분들이 어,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는 신풍제약은 어, 주말에 임상 어, 실험이 육 개월 지연된다는 공시를 함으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급락한, 그렇기 때문에 제약 바이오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변동성 자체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 어, 이렇게 보시고 어, 대응을 하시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자, 현대약품은 먼저 어, 자, 실적 부분은 크게 에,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어, 될 정도라고 어, 보입니다. 어, 지속해서 어, 영업이익을 내고 이, 있지만 아무래도 지금 보시면은 어, 올해 에, 전년도보다는 조금 더 어, 날 가능성이 높죠. 아, 그래서 어, 전체적인 어떤 기술적인 어, 흐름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 현대약품은 이압 거래에서, 그렇죠? 이압 거래에서 대부분 캔들의 어떤 변동성들이 좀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물론 상한가를 갈 수도 있겠죠. 어, 상한가를 어, 갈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어, 좀 꼬리를 달고 내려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봐도 오늘 어, 뭐 종가는 어, 팔천 원 음, 이상에서 끝나면 제일 베스트한 부분이지만 어, 적어도 칠천칠백오십 원, 어, 칠천칠백오십 원 어, 정도에서 어, 끝날 가능성이 높고요. 어, 아무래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 자체가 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일 차적인 음, 밴드 자체는 지금 한 칠천오백 원 정도, 예, 지금 음, 칠천오백 원 정도를 어, 잡으시고요.
자, 일 차적인 밴드는 칠천오백 원, 어, 이 차적인 부분은 한 칠천 원 정도를, 어, 잡고서 대응을 하시되, 만약, 어, 칠천 원은 이 부분이 깨져서, 어, 일목균형표상의 그물 밑으로 내려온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한 육천오백 원까지 예, 조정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어, 일 차적인 부분을 칠천오백 원을 잡더라도, 어, 이 차적인 부분은 한 육천오백 원 정도, 그래서, 어, 평단 자체를 한 칠천 원 정도, 어, 잡으시고 대응을 해보시는 것이, 예, 어떨까, 어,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인바이오젠입니다. 자, 인바이오젠은 최근에 변동성들이 조금 크게 나온, 어, 종목입니다. 어, 크게 나왔지만 아무래도 칠천팔백 원 이후에, 에, 거래량이 이 감소하면서, 어, 오늘 조금 이슈로 조금, 음, 꼬리를 달고, 어, 다시 내려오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더 확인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어, 왜냐하면 이미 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한 삼천오백 원대에서, 어, 칠천팔백 원까지 두 배 이상 오른 종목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이슈에 좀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지만 아무래도 여기에 이제 물려있던 매물대들이, 어, 차이, 에, 어떤, 어, 매물 소화를 해야 되는, 음, 가능성이 높고요. 특히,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일 차적인, 음, 부분은 아무래도 한 오천오백 원 정도 지지 여부를 확인하셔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오천오백 원 정도 지지가, 어, 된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여기서, 어, 매매 공방이 좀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요. 어, 거래량이 어느 정도 증가하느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어, 반등이 나오는지 이 부분을 확인하면서, 어, 대응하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어, 중요해 보입니다. 자, 오늘 바로, 어, 우리 저기 변종, 어, 치료제 개발 이슈로 오늘 조금 더, 어, 그 변이에 대해서 치료할 수 있는 물질과 예방 물질을 개발하고 있다. 어, 이런 부분들 때문에 변동성이 나오고 있지만 완전히 개발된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일시적으로 끝날 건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이어질 것인지에 대한 확인이 좀 필요하다라고, 어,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적 부분을 잠깐, 어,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부채 비율은, 어, 낮지만 상대적으로 유보율이 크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어, 그렇지만, 어, 지금 뭐 전체적으로, 어, 이러한 부분들이 나중에 또 유상증자, 임상실험을 하기 위한 유상증자 이러한 부분들이 이, 이슈가, 어, 또 차익 매물의 어떤, 음, 조정 가능성의 어떤 빌미가 될지, 예, 확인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신규 상장된 종목입니다. 어, 프리시즌 바이오. 자, 프리시즌 바이오는 오늘 상장된 종목이고 최근에 어, 신규 상장 종목들이 예, 급등세를 좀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어제 에, 인공지능 관련된 종목들도 어, 오늘까지는 좀 변동성을 보여줬지만 아무래도 프리시즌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 체외 진단 음, 쪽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어, 그러한 어, 이슈들이 좀 부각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 어, 그러, 어, 그러기 때문에 어, 공모가는 만 이천오백 원이지만 오늘 어, 이백 퍼센트 상승했던 이만 오천 원에서 다시 예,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물론 어, 이 프리시즌 바이오나 어제 인공지능 어, 관련된 종목들은 기술 특례로 들어왔기 때문에 향후에 실적이 어느 정도 개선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러한 부분들이 향후에 어, 기술적인 부분이 이 성장성, 어, 결국 실적으로 이어질 때 추가적인 어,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분봉으로 보시고 어, 매매를 하시되 아무래도 어, 가격 변동성이 좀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금주, 어, 금주에는 흐름을 보고 나서 어, 대응을 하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좀 어, 괜찮아 보입니다. 뭐 일 차적인 음, 밴드가 어, 내려올 가능성은 음, 적어 보이지만 아무래도 어, 이만 한 육천 원대 이하에서의 어떤 어, 흐름을 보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이 상대적으로 어, 중요해 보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잠깐 음, 뭐 주주 구성이나 이런 부분들 어, 조금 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 이천오백 원에 에, 저희가 어, 상장이 됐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체외 진단, 그쵸? 어, 앞으로 어, 성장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이는 부분이고, 주주는 아무래도 어, 대주주 특수관계인이 사십일 퍼센트 정도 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개인 주주들 물량이 상대적으로 좀 적은 종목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 어, 주가 변동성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어, 중요해 보입니다. 어, 아직도 저희 아, 알파프로 어, 홈페이지 주소를 기억 못 하시나요? 자, 알파프로 점 넷이고요. 어, 이쪽에 들어와 보시면 저희 알파프로 핵심 기능들이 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기업 어, 소개와 함께 투자 정보에 들어가 보시면 어, 일별 수익과 데일, 데일리 이슈에 들어가 보시면 어, 제가 방송을 했던 그러한 부분들이 어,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방송을 놓, 어, 놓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다시 확인을 하시고 또 어, 이렇게 홈페이지에도 어, 들어오셔서 많은 방문을 해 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오늘도 어, 좀 더 어, 다양한 섹터들이 상승하기를 기대해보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